자, 여러분들 교재 자, 123페이지. 자, 근데 이제 저번 시간에 저희가 뭘 배웠었냐면 자, 동기 속도에 대해서 배웠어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지금 진행하시는 부분은 바로 뭐냐면 동기기 파트예요. 동기기. 자, 직류기 다음에 동기기 파트고 동기기 중에서도 지금 현재 동기 발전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동기 발전기는 여러분들 이미 자, 선박에서 승선 실습을 하셨고요. 자, 그 선박에서 사용한 발전기가 바로 이 동기 발전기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자, 220V, 440V 자, 전원을 자, 생산한 발전기가 바로 동기 발전기죠. 자, 그런데 이 동기 발전기는 동기 속도라는 게 있다고 그랬어요. 자, 동기 속도는 자, 뭐라고 그랬죠? 네, N은 P분의 120F다. 자, 이 동기 속도라는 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동기 속도라는 건 N은 자, RPM이다. P는 뭐다? 극수다. 자, F는 뭐다? 주파수다. 자, 그래서 뭐 여러분들 122페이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122페이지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2극 발전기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계자가 있다. N극, S극. 자, 이렇게 회전한다. 자, 그럼 한 바퀴 회전하면 어떻게 나온다고요? 전기자에 자, 요런 파형 한 주기가 나오더라. 한 주기가. 자, 그러면 10회전하면 자, 초당 10회전 RPS죠. 자, 그러면 자, 이 주파수는 몇 헤르츠? 10헤르츠가 나오더라. 자, 그래서 요거 동기 속도 자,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화면 지우고 자, 그러면 123페이지 여러분들 자, 오늘 지금부터 시작하는 건 바로 뭐냐면 이제 동기 발전기 종류인데, 자, 이 중에서 자, 회전자 형식으로 종류를 나눌 때는 자, 누가 회전하냐 이거죠. 회전 계자형이 있고 자, 회전 전기자형이 있다 이 얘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자, 회전자 형식. 자, 그 직류기 같은 경우는 자, 뭐뭐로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죠? 네, 계자. 계자는 뭐다? N극, S극. 예, 얘는 2극이다. 자, 그럼 4극은 뭐다? 예, N극, S극, N극, S극. 자, 이건 4극이다. 자, 요 계자. 이 계자가 영구자석일 수도 있고 자, 전자석일 수도 있다. 자, 전자석이라고 하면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된다? 직류. 자, 여자 전류가 필요하다. 자, 직류기는 계자와 그 다음에 전기자. 전기자는 뭔가요? 예, 코일의 권선이죠? 이런 권선. 자, 전기자, 그 다음에 정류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고 그랬어요. 자, 그런데 자, 동기 발전기 같은 게 뭐다? 자, 직류기는 정류자가 있는 이유가 뭐라고 그랬어요? 발전되는 원리에 의해서 자, 요 얘기는 하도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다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되고 자, 어차피 교류가 만들어진다. 플러스 마이너스. 자, 이거를 정류자를 통해서 어떻게 바꾼다? 예, 플러스 플러스 교류를 이제 직류로 만들었죠. 자, 그런데 동기 발전기 같은 경우는 어차피 DC가 아니라 AC를 생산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류할 필요 없다. 자, 그러니까 뭐하고 뭐로 이루어져 있다? 계자와 전기자로 구성되어 있다. 직류기 아니에요. 이제 동기기가. 그죠? 자, 그럼 동기기 같은 경우는 자, 계자랑 전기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자, 누가 회전하냐 이거죠. 누가 회전하냐. 직류기 경우는 자, 대부분 누가 회전한다? 예, 전기자가 회전한다. 전기자가. 자, 전기자가 회전하는 이유는 자, 정류의 이유가 있기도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자, 동기기 같은 경우는 자, 계자가 회전할 수도 있고 전기자가 회전할 수도 있다 이거죠. 그래서 계자가 회전하는 형식을 회전 계자형이라고 하고 자, 요거죠. 회전 계자형. 자, 그러면 지금 현재 회전자가 뭐예요? N극, S극, N극, S극 자석이네요. 예, 계자죠. 계자. 자, 이게 영구자석일 수도 있고 전자석일 수도 있고 대부분 여러분들이 자, 전자석이겠죠. 자, 그리고 자, 전기자는 어때요? 전기자는 예, 고정돼 있어요. 고정돼 있다는 얘기가 뭐냐면 코일이 여기 감겨 있다 이거죠. casing에. 그렇죠? 삼상이면 이렇게 삼상에 코일이 감겨져 있을 거고 그리고 회전하는 건 계자. 계자가 뭐다? 예, 전자석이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전기자가 회전하는 것도 있다. 그렇죠. 그건 누구랑 비슷해요? 예, 직류기랑 유사하다. 자, 계자 N, S, N, S, N, S는 직류기와 유사하게 자, 고정자에 설치돼 있고 실제 도는 건 누구다? 회전자다. 회전자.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이거죠. 자, 화면 지우고 얘기할까요? 예. 자, 우선 회전 계자형 같은 경우는 어떻다? 회전 계자형 같은 경우는 자, 계자형 같은 경우는 자, 실제 자, 이와 같은 전기가 만들어지는 부분은 어디죠? 계자가 아니라 어디서 전기가 유도가 되는 거죠? 네, 바로 전기자에 이와 같이 실제 우리가 원하는 전력, 전기가 유도된다 이거죠. 전기자에. 자, 그런데 이 실제 전기가 만들어진다는 표현은 좀 그렇긴 하지만 여러분들 좀 쉽게 그냥 만들어진다, 그냥 유도된다고 할게요. 예, 여러분들 어차피 다 이해하고 계시니까. 자, 전기가 유도되는, 전압이 유도되는 자, 그 곳이 바로 이 외부에 있는 자, casing에 되어 있는 자, 고정자에 되어 있는 전기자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전력이 발생하니까 자, 이 전력이 요 casing이 그냥 있으니까 뭐 브러쉬를 쓴다든가 슬립 링을 써야 된다든가 그럴 필요가 없죠. 자, 그래서 자, 여기에 고전압이 발생해도 된다. 고전압. 예, 저전압도 있겠지만 고전압도 가능하다 이거겠죠. 자, 그리고 뭐 다른 거 쓰지 않으니까 여기서 바로 그냥 선을 빼니까 자, 대전류도 가능하다. 대전류. 자, 그래서 자, 일반적으로 자, 이 얘기가 뭐겠어요? 고전압, 대전류 다 가능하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게 쓰기 좋다 이 얘기겠죠. 예, 그래서 이런 회전 계자형은 자, 고전압, 대전류 또 대용량 발전기에 적용이 되니까 쉽게 말해서 대부분의 발전기에 이게 적용이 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기자형은 뭐죠? 회전 전기자형은 뭐 계자 고정돼 있고 전기자가 회전한다. 자, 그런데 이 전기자라는 건 뭐다? 예, 권선이 이렇게 감겨 있는 거다 이것이에요. 권선이 감겨 있는 거고 여기에 실제 전기가 유도된다. 자, 그럼 여기서 전기를 빼야 되니까 최소한 뭐 슬립 링은 필요하고 이 슬립 링에 큰 전류가 흐를 테니까 자, 이런 회전 전기자형 같은 경우는 이제 저압 소용량 용에 적합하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또 가장 큰 뭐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이 회전자가 회전하는 거죠. 근데 이 회전하는 게 바로 뭐예요? 권선이죠. 자, 그러니까 얘는 이 권선이 뭘 받는다? 자, 원심력을 받는다 이거예요. 원심력. 원심력을 받음으로 예, 이 전기자를, 회전자를 어떻게 해야 된다? 회전자를 예, 아주 견고하게 제작해야 된다. 자, 그러니까 회전수가 높으면 좀 힘들다 이 얘기죠. 자, 원가가 많이 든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대부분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자, 동기 발전기 구조는 바로 뭐겠습니까? 예, 회전 계자형. 자, 계자가 회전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교재 124페이지. 자, 124페이지에 보면 이제 동기 발전기 종류인데 자, 원동기 종류에 따른 분류가 있네요. 자, 세 가지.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고 자, 여러분들 뭐 잘 승선해봐서 아시겠지만 자, 발전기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예, 여기 자, 동기 발전기가 있고, 그죠? 자, 이 동기 발전기가 회전을 해야 되니까, 그죠? 자, 여기에 원동기가 자, 이렇게 연결돼 있죠. 이 원동기가 대부분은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디젤 generator니까 자, 디젤 발전기다. 자, 그런데 이제 화력 발전소나, 그죠? 화력 발전소나 원자력 발전소 같은 경우는 자, 스팀을 이용해서 자, 터빈을 돌리죠. 그래서 디젤 기관이 아니라 터빈이 회전하는데 그 터빈은 물론 이제 화력이나 원자력으로 만들어진 스팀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터빈이 회전해서 자, 동기 발전기를 돌리는 경우도 있고, 자, 수차 발전기라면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 수력 발전이죠. 수력 발전. 자, 그럼 한번 봅시다. 별건 아니니까 내용이. 자, 그냥 원동기가 뭐 여러 종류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원동기 종류에 따라서 자, 뭐가 바뀌느냐? 바로 RPM이 바뀐다 이거죠. RPM이. 자, RPM이 바뀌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N은 P분의 120F. 자, 주파수는 일정해야 되기 때문에 자, 회전수가 바뀌면 뭐가 바뀌면 되나요? 예, 극수가 바뀌면 됩니다. 자, 그래서 디젤 발전기 같은 경우는 뭐 보통 이 정도 RPM이다. 자, 더 고속도 있고 더 저속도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극수는 자, 이런 극수가 될 수 있고, 터빈 같은 경우는 보통 우리가 쓰는 이 디젤보다는, 디젤 generator보다는 좀 고속입니다. 고속. 자, 고속이라서 자, 뭐 1800에서 3600 RPM으로 도니까 자, 극수는 뭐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렇죠? 자, 수차 발전기도 보통 이제 회전수가 이 정도 되니까 여기에 맞춰서 자, 극수가 결정된다. 자, 그래서 별 내용 아니고, 자, 이렇게 동기 발전기는 자, 어떤 원동기에 의해서 회전을 시켜줘야 되고, 자, 그게 디젤일 수도, 디젤 엔진일 수도 있고, 자, 그다음에 뭐 터빈일 수도 있고, 자, 수차일 수도 있다. 자, 그런데 자, 가장 큰 차이는 뭐다? RPM이다. 자, RPM에 의해서 자, 극수가 보통은 결정이 된다. 자, 이런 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15페이지. 자, 교재 125페이지의 그림을 한번 볼게요. 자, 앞에서 지금 동기 발전기 뭐 이제 원동기, 그죠? 원동기 종류에 따른 이제 뭐 그 분류도 해봤고, 자, 이번에는 뭐냐면 자, 여자 방식이에요. 여자 방식. 자, 여자 방식이라는 건 뭐냐면 자, 동기 발전기가 계자랑 전기자랑 계자와 전기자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그죠? 계자, 전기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 이 계자가 뭐예요? 네, 전자석이죠, 대부분. 자, 그러면 이 전자석을 자, 자석이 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렇죠. 직류 전원이 필요하죠. 직류 전원이 필요해서 자, 이걸 바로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여자기라고 한다. 여자기. 여자기라는 건 뭐죠? 자, 계자에 전류를 공급해서 자, 자석의 성질을 갖게 하는 거. 예, 그게 여자기죠. 그래서 이 여자시키는 방식에 의해서 자, 구분이 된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125페이지 보면 이 여자 방식에 따라서 어떻게 나눠지냐면 뭐 첫 번째 직류 여자기 부착. 자, 그 다음에 이제 브러시리스 교류 발전기. 자, 그 다음에 자력 교류 발전기. 자, 교재 다 나오는 거니까 제가 좀 급해서 흘겨 썼는데 이해 부탁드릴게요. 저기 직류 여자기 부착 방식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A, B가 있는데 이제 A가 해당되겠죠. 자, 직류 여자기 부착 교류 발전기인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되겠는데, 자, 첫 번째 직류 여자기 부착인데 이건 뭐냐면 여기 우선 여기를 볼게요. 자, 이 동기 발전기. 자, 그다음에 원동기 연결돼 있죠. 그럼 회전하겠죠. 여기 회전하면 원동기가. 자, 그런데 자, 여기에 추가적으로 같은 축에 자, 추가적으로 뭐가 붙어 있다 이거죠. 예, 직류 발전기. 자, 직류 발전기가 추가로 부착돼 있다. 그래서 회전하면 같이 돈다 이거죠. 그러면 여기서 직류가 만들어져서 그 직류가 보니까 어때요? 또 슬립 링을 통해서 자, 이 발전기에 어디에 공급된다? 계자에 공급되겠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거는 상식적으로 보시면 어때요? 자, 저속일 때 어때요? 저속일 때. 자, 여자가 자, 여기 직류 발전기 전압이 낮겠죠? 그럼 그 낮은 전압에 의해서 계자가 공급되고 또 고속일 때는 어때요? 자, 전압이 높아져서 뭐 충분한 계자의 전류가 공급되겠죠? 자, 이와 같이 뭐 RPM이라든가 여러 가지 그 전압 변동 이제 문제가 생긴다. 그래서 많이 쓰이는 방법 아니다. 예, 이것도 붙여야 되고 하니까. 자, 두 번째 브러시리스 교류 발전기인데, 자, 이게 이제 B번 그림 3-7의 B가 브러시리스 교류 발전기죠. 자, 여러분들 실습하신 선박에 장착되어 있는 대부분의 발전기가 바로 뭐다? 대부분 브러시리스 교류 발전기다. 자, 브러시리스라는 게 뭐예요? 브러쉬가 없다는 거죠. 자, 방식은 비슷한데, 자, 여기 여자기가 붙어 있는 건 비슷해요. 비슷한데, 자, 여기 그림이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 요 그림의 요 부분을 삭제하세요. 자, 그럼 띄어져 있죠? 대신에 이 AVR에 뭐가 돼 있냐면 이렇게 코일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실제 접촉 부분이 없다. 그러니까 브러쉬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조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자, 원동기가 회전하면 발전기 회전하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전력이 나와요. 그렇죠? 전력이 나오면 그 전력의 일부가 자, 이렇게 이것도 뭐 어차피 자력 발전기 일종인데, 자, 이게 이 AVR이라는 데 공급되죠. 자, 그럼 이 AVR에서 공급되면 그거를 자, 이 교류를 직류로 전환해서 자, 이 코일에 자, 코일을 여자시켜요. 자, 그럼 이게 자석이죠. 자, 그런데 그럼 이게 무슨 역할을 하냐면 이게 자, 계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계자. 자, 그러면 여기 회전하는 이 여자기라고 돼 있는데, 자, 이 부분에 뭐로 돼 있냐면 이 부분에 자, 전기자가 이렇게 감겨 있어요. 그러니까 자, 얘는 뭐가 회전하는 거예요? 자, 회전 전기자형이죠. 회전 전기자형. 자, 그럼 전기자가 회전하면 이 전기자에 뭐가 발생될까요? 유도기전력 E가 발생되겠죠? 자, 그런데 얘는 뭐예요? 교류예요. 그렇죠? 이것도 동기 발전기라서. 자, 그런데 이거에 뭐가 부착돼 있어요? 다이오드. 예, 정류하는 거죠. 정류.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뭐예요? 결론적으로는 예, 직류 발전기가 될 수 있는 거죠. 대신에 그 직류 발전기, 여러분들 앞에서 배웠던 직류기는 뭐가 붙어 있죠? 자, 정류기가 붙어 있는데 이 정류기가 반도체 소자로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DC가 공급되는데 이 DC가 이 발전기 어디에 공급된다? 계자에 공급된다. 결론적으로 뭐다? 자, 이와 같이 추가적으로 발전기가 붙어 있는 건 유사하나 뭐가 없다. 자, 여기에 브러쉬가 없다라는 거예요. 브러쉬가. 자, 회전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내구성이 우수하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 궁금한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자, 뭐다? 자, 여기서 발전을 해야지. 자, 여자기에 공급하잖아요. 그럼 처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예, 잔류자기를 이용한다. 잔류자기. 자, 앞에서 다 얘기했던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 자력교류 발전기. 자, 그림을 보면서 얘기할게요. 세 번째 이제 자력 발전기인데 비슷한 내용이에요. 자력 발전기 앞에서 브러시리스 발전기랑 유사하게 어차피 여기서 발전된 전원이 자, 여기 그 변류기와 리액터를 통해서 정류기를 통해서 공급되는데 보통 이런 것들은 이제 브러쉬를 사용하죠. 예, 그러니까 브러시리스하고는 구별이 되고 자력 발전기라는 의미는 자기가 발전된 자, 전원을 이용해서 자, 여자 전류로 공급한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접하시는 게 바로 브러시리스 타입이다. 교재 127페이지입니다. 자, 이 부분에서 지금 설명한 내용은 뭐냐면 이제 동기 발전기의 구조인데요.
자, 동기발전기 구조는 앞에서도 뭐 수차례 얘기를 했듯이 자, 고정자와 회전자가 있죠. 자, 그런데 자, 회전 계자형이 기본이다라고 얘기를 드렸으니까 뭐 회전 계자형 같은 경우는 이제 고정자 같은 경우는 뭐가 되겠습니까? 고정자 같은 경우는 예, 전기자가 되겠죠. 자, 그리고 회전자는 계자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127페이지에 보면 그림 3-10이 있는데, 자, 발전기의 고정자예요. 발전기라는 거는 이제 동기 발전기가 될 테고, 자, 고정자라고 하면 자, 회전 계자형을 기준으로 한다고 하면 자, 고정자는 뭐가 되나요? 예, 전기자가 되겠죠. 자, 그 얘기는 뭐다? 자, 외부 케이스가 있다. 케이스. 자, 외부 케이스가 있는데, 자, 그럼 케이스는 좀 뭐 이렇게 두꺼울 수 있겠죠? 두꺼울 수 있고, 그다음에 안에 자, 회전자가 있는데 이 회전자가 바로 뭐다? N극, S극, 계자다. 계자. 자, 그러면 요 외부 케이스에, 자, 이 외부 케이스에는 뭐가 있어야 된다? 전기자. 전기자라는 건 뭐다? 예, 이렇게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어야 된다. 이거죠. 삼상이면 이렇게 세 가지 코일이 감겨 있어야 되겠죠? 자, 이렇게 감겨 있는데 이걸 감겨 있다고 표현하다기보다는 여기를 좀 더 자세하게 보면 어떻게 돼 있다? 자, 여기 외곽 케이스면 자, 이쪽에 이렇게 홈이 있다. 이렇게 홈이. 자, 이 홈이 있어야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기 권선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예. 자, 그 그림이 바로 요 그림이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요 제일 외곽을 우리가 고정자 프레임이라고 한다. 외곽 케이스죠. 예, 여러분들 발전기 외곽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안에는 어떻게 돼 있다? 자, 이렇게 적층 철심이 있다. 이거죠. 적층 철심이. 적층 철심이라는 게 바로 뭐다? 이런 홈이 있는 부분이다. 그럼 여기에 코일이 꼽힌다. 예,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바로 뭐다? 고정자. 자, 고정자가 되고, 자, 그리고 또 회전자 이렇게 나눠지겠죠. 그럼 고정자를 좀 더 자세히 보면은 126페이지예요. 여러분들 교재 126페이지인데, 자, 여기서 얘기하는 이 고정자는, 자, 고정자 부분은 이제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이 부분이 뭐냐면, 자, 이게 자, 외부 케이스가 있고, 그죠? 외부 케이스가 있고, 자, 여기 권선이 감겨야 되죠. 자, 근데 이 권선, 전기자 권선을 어떻게 감느냐? 자, 여기다 바로 그냥 감는 게 아니고 이렇게 홈이 나와 있고, 이 홈에다가 뭐 이 홈이 이렇게 얘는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이 홈에다가 자, 이 전기자 철심을 갖다가 이렇게 설치하는 거죠. 그럼 여기 이렇게 홈이 이렇게 있겠죠. 예, 이렇게 되고 여기에 이제 자, 전기자 권선을 설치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전기 강판이 돼 있는데, 자, 요 부분이 바로 어디 되겠어요? 예, 요 부분이 자, 고정자 프레임. 자, 요 부분이 고정자 프레임. 그렇죠? 외곽이 되는 거죠. 예, 발전기에. 그리고 여기에 자, 권선이 자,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자, 프레임은 주철을 사용하거나 또는 연강판을 용접하여 조립하고, 그런데 이 프레임이라는 게 바로 뭐냐면 이 고정자 프레임을 의미하는 겁니다. 고정자 프레임을 의미하고, 자, 이 고정자 프레임에 자, 고정자 철심, 요게 지금 고정자 철심이죠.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이렇게 생긴 것도 있다 이거죠. 자, 고정자 철심을 끼우고 이 고정자 철심은 뭐라고 한다? 이게 전기자니까, 그죠? 자, 아마추어 코어라고 한다 하고, 그다음에 여기를 한번 좀 볼게요. 와전류 손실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자, 0.35 또는 0.5의 규소 강판을 자, 어떻게 한다? 적층한다라고 돼 있어요. 적층. 자, 이거 앞에서 다 얘기한 거죠. 자, 뭐죠? 철손이죠? 철손. 자, 철손은 뭐다? 히스테리시스 손, 그다음에 와류손이다. 자, 와류손을 억제하기 위해서 뭘 한다? 적층을 한다. 그다음에 히스테리시스 손을 줄이기 위해서 뭘 쓴다? 규소 강판을 쓴다. 자, 꼭 구별해서 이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127페이지로 다시 오면, 자, 127페이지로 다시 오면, 자, 이제 고정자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회전자 얘기를 해볼게요. 자, 회전자라고 하면, 자, 회전 계자형이면, 자, 당연히 회전자는 누구다? 계자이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자, 이 회전자에도 자, 무슨 형과 무슨 형이 있다? 자, 돌극형과 원통형이 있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자, 돌극형과 자, 원통형이 있는데, 돌극형이라는 건, 원통형이라는 거는 회전자가 동그랗다는 얘기고요. 돌극형이라는 거는 이렇게 원형이 아니고 이렇게 삐꾹삐꾹하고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 코일이 감겨서 여기 N극, S극, 그럼 이게 S극, N극, S극 이런 식으로 돼 있겠죠. 그렇죠? 자, 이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돌극형은 저속형이다. 자, 이게 원심력 때문에 자, 이쪽 부분이 튀어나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원통형은 자, 그런 걸 방지해서 이렇게 원형으로 잘 만들어진 거라서 자, 고속형이다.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사진 보면서 한번 좀 얘기를 할게요. 8페이지네요. 네, 교재 128페이지에 사진을 보면 자, 이게 회전자예요. 회전자. 자, 회전자니까 자, 이게 바로 뭐겠어요? 계자겠죠? 자, 그러면서 자, 돌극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형이 아니라 어때요? 이렇게 좀 각졌죠? 예, 그리고 이게 계자가 감겼으니까 이게 뭐 N극이면 이건 S극, 그렇죠? 그다음에 이것도 S극, 반대편은 N극. 자, 이거는 뭐겠어요? 이거는 예, 냉각을 위한 예, 팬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됐다. 자, 그래서 뭐 요게 이렇게 자극, 그럼 이 자극 여기 하나 더 붙고 여기 자극이 하나 더 붙고 자극이 하나 더 붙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요게 바로 돌극형이다. 교재 이거의 몇 페이지죠?
예, 129페이지네요. 예, 교재 129페이지 보면 자, 회전자인데 원통형. 예, 이해되시죠? 아까 돌극형하고는 많이 다르고, 자, 그다음에 돌극형과 원통형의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그랬죠? 저속형, 고속형. 그래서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좀 읽어보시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1페이지죠? 교재. 자, 131페이지 보면 이 윗그림에 보면 이제 발전기 냉각이라고 돼 있는데, 자, 냉각은 앞에서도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하겠죠? 예, 열이 많이 날 테니까. 자, 이 열 부분, 자, 냉각을 하기 위한 부분, 그 부분도 좀 주의 깊게 읽어봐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전기자 권선법이에요. 자, 전기자 같은 경우는 지금 동기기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고정자가 되겠죠? 고정자가 되고 이 전기자에서 뭐가 만들어진다? 실제 전압이 유도된다. 그래서 실제 발전이 된 전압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전기자 권선법은 이제 직류기에서도 이미 설명을 한번 드렸어요. 그래서 중권, 파권 얘기했었고요. 자, 유사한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자, 그림을 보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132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132페이지에 보면 자, 지금 우리가 뭐 한다고 그랬죠? 예, 전기자 권선법. 그렇죠? 자, 어떻게 감았냐 이거죠. 그렇죠? 자, 그런데 이제 그림 3-18은 뭐냐면, 자, 우리가 보통 여러분들 사용하신 발전기가 이제 3상 발전기였어요. 그렇죠? 자, 그럼 세 개의 상이 있는데, 자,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그 세 개의 상 중에 자, 두 개의 상에서만 연결하면 자, 우리가 뭘 얻을 수 있다? 예, 단상을 얻을 수 있다. 자, 세 개 선 다 사용하면 3상이고 뭐 그 얘기예요. 예, 특별한 내용은 아니었고. 자, 근데 그림 밑에 자, 3-19를 한번 볼게요. 자, 중권과 파권인데, 자, 이거는 지금 단상만 그린 거고 한 상이 빠진 상태지만 뭐 이해하시는 데는 별로 지장은 없어요. 자, 중권과 파권을 비교한 그림인데요. 자, 어때요? 자, N극 S극, N극 S극. 자, 회전 뭐죠? 예, 회전 계자형이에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전기자가 고정돼 있고, 자, 회전자는 자, 계자, 자석이 회전하고 있는데, 자, N극 S극, N극 S극, N극 S극 몇 극이다? 자, 6극이다. 그죠? 6극 발전기. 자, 그리고 지금 여기서는 여러분들 뭘 비교하시면 되냐면, 자, 중권과 파권을 비교하시면 돼요. 자, 중권은 뭐라고 했어요? 중권은 빙글빙글 돌다가 또 와서 빙글빙글 돌다가 또 와서 빙글빙글 돌다가 이렇게 간다고 그랬어요. 파권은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이렇게 파도를 그린다고 그랬어요. 그죠? 자, 직류기에서 얘기한 거죠. 자, 여기 보시면 어때요? 자, 여기서 빙글빙글빙글 돌다가 이리 와서 빙글빙글빙글 돌다가 이리 와서 빙글빙글빙글 돌다가 밖으로 나가네요. 그죠? 자, 이게 중권이다. 자, 그리고 자, 몇 개의 코일군으로 이루어져 있다? 예, 세 개의 코일군, 하나, 둘, 세 개로 이루어져 있다. 자, 얘는 뭐예요? 파권이죠? 자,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가서 완전 파도죠. 웨이브. 자, 이것도 역시 세 개의 코일군으로 이루어져 있다. 몇 극? 6극이다. 그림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한테 또 이야기를 하고 싶은 부분은 교재도 나와 있지만, 자, 보시면 어때요? 자, 이렇게 한 선으로 계속 연결돼 있죠? 한 선으로 계속. 뭐 중권, 파권 마찬가지로. 즉 뭐다? 자, 이게 한 선으로 쭉 연결돼 있고 여기에 기전력, 여기에 기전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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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전력이 되니까 이 기전력이 전부 합이 되는데 얘네 모두 한 직선으로 돼 있으니까 사실은 중권과 파권이 생기는 유기 기전력, 유도 기전력은 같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실제로 이 연결하는 방법이 중권이 훨씬 편하기 때문에 파권보다 대부분 자, 요 중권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이 그림에서는. 자, 교재 133페이지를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우리가 자, 전기자 권선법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자, 뭐 직류기랑 유사하게 그다음 중권 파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렇죠? 자, 그다음에 자, 여기 그림 3-20 그림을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주지하셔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자, 지금 보니까 어때요? 자, S극, N극, S극, N극, S극 몇 극인가요? 자, 6극입니다. 6극. 자, 6극이고, 자, 요게 지금 원으로 된 걸 어떻게 다 쪼개서 이렇게 펼쳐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홈이 어때요? 홈은 몇 개예요? 자, S극에 두 개의 홈, N극에 두 개의 홈. 자, 그런데 물론 한 개의 홈에 두 개의 권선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얘는 무슨 권이에요? 자, 2층권이다. 자, 이거는 뭐 앞에서 얘기한 내용이랑 거의 유사하죠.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뭐냐면, 자, 이 한 극에 자, 홈이 몇 개다? 두 개다. 자, 그런데 한 홈당 2층권이라서 두 개의 권선이 들어가니까 한 홈, 한 극당 몇 개의 자, 권선이 들어간다? 네 개의 권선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지금 여러분 교재에서 뭐 나타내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분포권과 집중권이에요.
자, 집중권은 뭐냐면 요 한 극에 요 홈이 하나만 있는 거예요. 한 극에 홈이 하나. 그럼 6극이면 홈이 몇 개겠어요? 6개. 자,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집중권이고 한 극당 이렇게 2개, 그다음에 또 3개, 4개 이렇게 홈이 한 극당. 자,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극이 이제 크겠죠. 이렇게. 자, 이런 것들은 분포권이다. 당연히 대부분이 무슨 권이다? 분포권이다. 이 얘기입니다. 바로 여기 그림 3-20에서 자, 코일의 전류 흐름 방향을 한번 볼게요. 자, 흐름 방향은 어떻냐면 자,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자, S극, N극, S극, N극이죠. 자, 그럼 플레밍의 자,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자, 자력선의 방향, 그다음에 자, 회전 방향에 의해서 자, 전류의 방향이 결정되겠죠. 자, S극에서는 자, 이쪽으로 결정이 되고 N극에서는 이쪽으로 결정되고. 자, 그럼 따라가 볼게요. 자, S극은 자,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죠. 자, 그러니까 전류 방향이 자, 이렇게 흘러가서 자, 요 선을 따라서 1번 선을 따라서 이리 가겠죠. 자, 그리고 요 선이 이렇게 따라서 이 N극에서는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럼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요 선을 이용해서 다시 이리 와서 이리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요 선을 따라서 이렇게 오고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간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와서 이렇게 아, 예, 요거는 좀 반대로 됐네요. 자, 여기 전까지 예, 제가 요 부분에서 좀 잘못했고요. 자, 좌우간 이런 식으로 따라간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자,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다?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볼 때, 자, 요 S극에서는 자, 전류 방향이 전부 다 어떻다? 자, 이쪽 방향이다. 자, N극에서는 어떻다? 자, 요 방향이다. S극에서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따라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아까 제가 끝에서는 좀 잘못했고, 제가 막 따라가다가 아시겠죠? 여러분들 쭉 확인하시면 됩니다. 135페이지네요. 네, 교재 135페이지 그림을 보는데, 자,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건 바로 뭐냐면, 자, 전절권과 단절권의 비교예요. 자, 전절권, 단절권. 자, 전절권은 풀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풀. 자, 한번 볼게요. 자, 요 그림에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뭘 아실 수 있냐면, 자, 이게 원통의 발전기인데, 자, 여기를 끊고 이거를 이렇게 펼친 거죠. 자, 그래서 극이 몇 극이에요? N극, S극, N극, S극. 예, 여러분들은 이제 사극이라고 아시게 됐어요. 그쵸? 사극이고, 자, 그 다음에 자, 홈수가 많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무슨 권이다? 분포권이다. 분포권이다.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clears throat> 자, 극이 4개인데, 자, 홈수가 몇 개냐면, 이 전체 홈수. 자, 그러니까, 자, 여기 고정자에 있는 실제 이제 홈수, 권선을 넣을 수 있는 홈수가 몇 개냐면, 자, 몇 개예요? 예, 32개예요. 자, 무슨 얘기냐? 한 극당, 자, 이 홈이 몇 개가 할당돼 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예, 8개. 자, 그 다음에 요 N극에 요만큼 할당이 됐고, S극에 몇 개 할당이 됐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다? 자, N극에 8개, S극에 8개, N극에 8개, S극에 8개. 자, 극수는 4극인데 홈수는 32개다. 자, 그래서 한 극당 홈수가, 한 극당 홈수가 뭐예요? 홈수가 바로 요 권선이 하나씩 들어가는 거죠. 홈수가 몇 개다? 8개 홈이다. 8개 홈. 자, 그런데 이 한 극당 홈수를 바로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코일 피치라고 한다. 코일 피치. 자, 코일 피치가 바로 몇 홈이다? 홈수가 8홈이다. 이 얘기예요. 자, 이 코일 피치가 이 얘기가 뭐냐면, 자, 볼게요. 자, 이거 구별해서 우선 이해 부탁드릴게요. 한 극당 홈수가 지금 현재 한 극당 홈수가 8개로 돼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개로 돼 있는데, 뒤에도 나와 있지만 이 한 극당 홈수를 우리가 한 극당 홈수를 뭐라고 하냐면, 이거를 우리가 극간격이라고 한다. 극간격. 자, 이걸 지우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할게요. Shift E. 자, 지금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내용이 바로 뭐냐면, 자, 전절권과 단절권인데, 자, 이걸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용어가 하나 있다. 이거 몇 개가 있는데, <clears throat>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한 극당 홈수가 있는데, 자, 지금 현재 이 발전기에서는 한 극당 홈수가 몇 개다? 예, 8개 홈이다 그랬어요. 자, 그런데 요거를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clears throat> 극간격이라고 한다. 이거예요. 극간격. 극간격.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에 보시면 폴 피치라고 한다. 자, 그러면 현재 극간격이 얼마다? 예, 8홈이다. 이 얘기예요. 누가? 얘가 극수 몇 개? 4극이고 한 극당 홈이 몇 개다? 8개다 이거죠. 그러면 여러분들 아실 수 있어요. 한 극당 홈수가 8개면 전체 이 동기 발전기의 홈수는 몇 개다? 예, 4극이잖아요. 그렇죠? 거기다가 한 극당 8개의 홈이니까 전체 홈은 32개 홈이 된다. 이렇게 바로 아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요거 단어를 하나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고요. 한 극당 홈수, 이걸 우리가 극간격이라고 한다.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 어떠냐면, 자, 이 코일이, 자, 여기에, 자, 코일 하나 들어가고 그 코일이 그 다음에 어디에 위치해요? 같은 코일이. 자, 여기에 위치해 있죠. 자, 요 간격이 얼마다? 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이다 이거예요. 자, 이 한 코일의 간격. 그럼 이 코일의 그 다음 간격은, 그러니까 이 코일이 여기 한번 설치되고 그 코일이 삥 돌아서 어디에 설치된다는 거예요? 여기에 설치된다는 거죠. 자, 같은 코일이 이렇게 설치되는데 이 같은 코일의 간격이 얼마냐 이거예요. 이 간격을, 즉 코일변 사이의 거리를 이걸 뭐라고 한다? 코일 피치라고 한다 이거예요. 코일 피치. 자, 그래서 영문으로 코일 피치, 뭐 span이라고도 하는데, 자, 이렇게 한다. 자, 그러면 이 동기 발전기는 코일 피치가 몇 홈이에요? 예, 8홈이다 이거예요. 홈수가 8이다. 그렇죠? 자, 그래서 자, 극간격과 자, 코일 피치가 일치하는 발전기가 바로 뭐다? 전절권이다. 자, 그러니까 극간격이 8이면 코일 피치도 8이고 극간격이 30이면 코일 피치도 30이면 그게 무슨 권이다? 전절권이다 이거예요. 그럼 단절권은 뭐겠어요? 이게 8홈이 아니라 어디다? 짧다 이 얘기예요. 짧다. 아시겠죠? 쉽게 이해되시겠죠? 네, 전절권과 단절권 이미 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136페이지예요. 자, 이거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삼상 전절중권이에요. 전절권 이제 얘기 이해하시겠죠? 자, 우선 삼상 얘기부터 할게요. 삼상 얘기라는 게 뭐냐면, 자, 이 지금 발전기 같은 경우는 한 상이 몇 개의 홈을 차지하고 있냐면 4개의 홈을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한 상인 거예요. 이거 한 상, 이거 한 상, 이거 한 상. 근데 삼상이죠. 자, 그러니까 한 상이 4개의 홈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자, 얘는 자, 삼상이니까 한 극당 12개 홈을 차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자, 한 극당 12개의 홈이니까, 자, 극간격은 어떻게 돼요? 극간격은 자, 폴 피치는 예, 12홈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보시면 어때요? 자, 코일 피치는 어때요? 코일 피치는. 자, 코일 피치는 자, 여기에 설치되고 나서 한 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코일 피치도 12홈이네. 자, 그러니까 자, 극간격과 코일 피치가 일치하죠? 자, 그러니까 무슨 권이다? 자, 전절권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검은색 이게 한 상, 그 다음에 하얀색 한 상, 그 다음에 빨간색 한 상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게 삼상, 전절, 또 중권이죠? 중권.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 37페이지를 볼게요. 자, 교재 137페이지를 보면 자, 이제 앞에서 전절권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자, 이제 단절권 얘기를 하는 건데, 자, 전절권은 뭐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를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얘는 지금 2극만 표시를 했는데, 자, 극당 홈수가 몇 개? 극당. 자, 극당 홈수가 12홈이에요. 자, 그런데 자, 코일 피치는 어떠냐면, 코일 피치는 자, 여기에 설치됐죠? 자, 그런데 이게 여기에 설치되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일치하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설치하고 여기에 설치하게 되면 이게 무슨 권이다? 자, 풀 피치 전절권이다 이거예요. 자, 그런데 자, 여기에 설치되지 않고 어디에 설치되면, 자, 여기에 설치됐다. 자, 그러면 이게 몇 칸이에요? 자, 한 칸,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이 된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자, 극당 홈수는 자, 12홈인데 실제는 자, 10홈에 설치됐다. 자, 그러니까 6분의 5 피치가 된다. 자, 이게 바로 뭐다? 단절권이다. 자, 얘는 어때요? 얘는 자, 12분의 9에 설치됐다. 자, 그러니까 얘는 4분의 3 피치. 얘도 역시 무슨 권이다? 단절권이다. 단절권. 자, 요게 바로 요 그림의 설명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전절권과 단절권 이해하시겠죠? 나머지 뭐 좀 자세한 내용은 여러분들 교재를 좀 읽어봐 주시기 바랄게요. 이제 교재 137페이지네요. 역시 제 교재 137페이지인데 같은 그림이에요. 자, 여기 보시니까 자, 여기 설치됐고, 자, 이렇게 설치됐다. 자, 짧게 설치되면 바로 뭐다? 예, 지금 5분의 6이니까 뭐예요? 자, 12개 홈인데 자, 10번째 설치됐다. 그 얘기죠. 단절권이다. 그리고 중권이다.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단절권이 뭐냐 이거예요. 전절권하고 단절권의 차이가. 자, 여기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단절권으로 하면 자, 그러니까 6분의 5 피치라든가, 그쵸? 전절권이 아닌 거죠. 자, 그러면 코일이 양 코일변에 유도되는 기전력이 위상차 생기기 때문에 어떻다?
예, 기전력이 감소한다 이거예요. 자, 하지만 뭐예요? 자, 동이 절약되고 그 다음에 인덕턴스가 감소돼서, 자, 이건 뒤에 설명합니다. 유도 전력의 유도 전압의 파형이 계산된다. 자, 이 얘기는 뭐냐면, 자, 이렇게 사인파가 만들어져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발전을 해보면 이게 이렇게 각을 진다 이거예요. 각을 진다. 자, 그런데 이게 어떻다? 단절권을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어떻게 된다? 자, 기전력은 낮아지지만 피크치는 낮아지면 어떻다? 좀 더 이쁜 파형, 사인파에 가깝도록 나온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보통 뭘 쓰겠다? 단절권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